어! 어!
치치야 사랑해. 치치야 사랑해.
진짜 사랑 그만하세요.
치치야 사랑해.
안녕하세요.
아, 나 뭐야, 가면 미친듯이 나와. 아니야. 아! 신지역 신캐 나왔어?
한운이 하늘다리를 발동할 때마다 다음 한운 충격파의 피해.
야, 간지난다, 얘 진짜. 약간 내 스타일이야. 그 원피스의 그 누구지? 마르코 여자 버전인데? 네, 이걸로 필드 올라갈 수 있나?
하늘다리는 공중에서 발동 가능하고
오! 오, 되네! 되네! 되네!
한운의 원소 전투 스킬은 탐사에도 유용하고 전투에서도 막강한 위력을 발휘.
와. 초회라서 2배 준다고? 공짜다. 아, 노엘 좋아. 이제 거의 슬슬. 어!
내 이름은 아스트로지스트 모나 메기스터스. 위대한 점성술사 모나라는 뜻이야. 왜 이런 모습은 처음이라 못 알아보는 거야?
뭐야!
이 몸은 무엇에도 엉키지 자유로운
야, 미친! 뭐야! 야, 모나도 나오고, 한운도 나오고, 가명도 나오고. 오! 야, 미친! 그대로 W 눌렀다. 스템을 안 닳고 무한대씩. 한운씨입니다. 야, 나타날 때도 날아서 오네요.
바람이 타고 구름아 흩어져라.
우와, 미친! 야, 미쳤어! 야, 이거 옥상 가서 한번 해보자. 안 되겠다. 간다. 하늘로 날아서 가능합니까? 가능하네요! 야, 리월 가. 야, 리월 가서 한번 떨어져 보자. 간다.
구름아 흩어져라.
간다! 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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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중간에 끊기네.
자, 구름아 흩어져라.
저의 장모님이 되어 주시옵소서. 일도를 하게 되면 이게 한 번 더 가능하다는 소리인 거죠?
자,
야, 이거 이럴 수가 있어요? 아니, 뭐야. 아니, 가명 존나 많아. 어우. 어! 잠깐만, 잠깐만.
치치야 사랑해. 치치야 사랑해.
진짜 사랑 그만하세요.
치치야 사랑해.
나 못 볼 것 같아.
난 리월 칠성의 옥형 각청이라고 해.
어? 각청은 좋아.
너 이제 천년을 이어온 질서가
각청은 괜찮아. 나 각청 갖고 싶었거든.
안녕하세요.
아, 나 뭐야, 가명 미친듯이 나와. 아니야. 이럴 수가. 풀돌이라니. 아!
안녕하세요.
아, 안 나왔어. 형! 형! 야, 잠깐만! 잠깐만. <laughs>
다람쥐
아, 아이고, 300개 감사합니다.
수 있는 자격으로 의심하고 그들은 분명 쇠하고 시민들을
노엘이. 어! 어! 아! 속세의 인연을 씻는 차풍 이래 증가한다. 아, 여기서 얼마나 갈지 궁금해요.
자라. 자, 바람 타고 구름 흩어져라. 바람 타고 구름 흩어져라. 자, 바람 타고 구름 흩어져라.
와! 야, 이거 맞아, 게임?